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꾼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건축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 나오는 이제 지금까지 했던 환상체들 중 새와 관련된 환상체 중 징벌새라고 하는 친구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 노란색 양털, 눈블럭, 흰색 테라코타, 그리고 빨간색 양털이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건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쪽 요 왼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이쪽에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아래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쪽으로 총 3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 해서 위로 3칸 올라가 주시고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로 두 칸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이제 위쪽, 요 검은색 양털 위쪽에서 오른쪽으로 옆으로 총 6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 4, 5, 6 해서 이렇게 6칸 가주시고 요 맨 끝쪽 6칸과 다섯 번째 칸에서 이렇게 아래로 한 칸씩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을 여기 이제 왼쪽 다리 만들 때 지금 요 보이시는 여기 있는 요 빈 공간과 같은 높이까지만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 가지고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시고 대각선 아래로 3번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 내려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에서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양쪽 다리 이제 끝났고, 그럼 이어서 나머지 이제 몸통과 팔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제 요 왼쪽 다리 만들 때 이렇게 조금 만들어 놨던 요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제 요 위쪽에다가 이제 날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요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시고 다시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옆으로 이렇게 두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가주시고 왼쪽으로 이렇게 두 칸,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두 칸 가주신 다음 이쪽 이제 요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이제 네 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이렇게 네 번. 딱 네 번 올라갔을 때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왔을 때 여기 이제 요 검은색 양털과 같은 이렇게 줄이라면 맞게 설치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요 다리 쪽으로 와주신 다음 요 다리 보이시는 여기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쭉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요 빈 공간을 전부 다 이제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전부 다 채우고 이제 오른쪽 날개로 가보도록 합시다. 그럼 이제 바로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요 다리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 다리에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래로 쭉 내려와 가지고 요 다리 <clears throat> 이쪽에 있는 요 한 칸에서 위로 이렇게 딱 세 칸 공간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 옆에다가 한 칸 설치 후 양옆, 아니, 위아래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둘러주신 다음 요 가운데 설치해놨던 거를 이렇게 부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쪽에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1, 2, 3 해서 옆으로 이렇게 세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맨 끝쪽에서 한 칸 띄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선 위로 네 칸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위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가주시고 가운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똑같이 한 여기도 세 번 정도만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빈 공간 이렇게 일자로 쭉 생긴 요 빈 공간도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양쪽 날개 끝났고 요 이제 가운데 몸통 들어가 보도록 하죠. 왼쪽부터 해가지고 이제 몸통 테두리 해보도록 합시다. 요 다리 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반복해서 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올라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이제 아까 팔 꼭대기 요쪽 부분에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요 가운데에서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요 이제 위쪽으로 한 네 칸 정도 올라와 주시면 돼요. 1, 2, 3, 4 이렇게 네 칸 올라가 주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위로 이제 또 네 칸 정도 올라가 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이어서 네 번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위에서 옆으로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다음 반대쪽 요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와 주신 다음 요 위쪽에서 이쪽에서 이제 위로 두 칸 정도 쌓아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이렇게 두 칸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가운데에서 옆으로 세 칸 와주시고요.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반복해서 요 반대쪽 위쪽까지 이렇게 쭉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쪽 빈 공간을 전부 다 이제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제 머리 쪽으로 긴 목하고 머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징벌새 몸통 전부 다 끝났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위로 가보도록 합시다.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맨 위 가운데다가 한 칸 설치해서 높여주신 다음 이어서 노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요 아래쪽에서 옆으로 두 칸 가주시고요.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옆으로 이렇게 한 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그 대각선 위로 올라가 주셔서 이렇게 이제 한 칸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쌓아주시고 요 아래 첫 번째 거를 다시 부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이제 노란색 양털 위로 네 칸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네 칸 올라가 주신 다음에는 다시 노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노란색 양털 위에다가는 다시 검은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다음 노란색 양털 들어주신 다음 요 이제 왼쪽 면에다가 두 칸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와주신 다음 요 노란색 양털 아래에다가 검은색 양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아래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 이제 검은색 양털 왼쪽 면에다가 노란색 양털을 이렇게 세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로 이제 한 4칸 정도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4칸 내려와 주신 내려온 다음 요 첫 번째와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를 이렇게 한 번씩 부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서 아래로 또 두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첫 번째 거 부숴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양옆으로 노란색 양털 한 칸씩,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씩 해주신 다음 이어서 위쪽에서 이렇게 옆으로 한 칸씩 해서 목에 걸고 있는 천칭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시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이제 가운데 요 아 모양으로 설치된 검은색 양털로 모아주세요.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 위로 여기서 위로 와주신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총 6칸 정도 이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 4, 5, 6 이렇게 6칸 올라와 주신 다음 요 위쪽에서 왼쪽으로 한 칸, <clears throat> 그 다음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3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번 올라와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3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번씩 올라가 주신 다음 눈블럭 들어주시고 맨 아래쪽 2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쪽도 이렇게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눈블럭 위를 이어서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덮어주시고, 그 다음 이 위에다가 흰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다시 덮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또 검은색 양털, 그 다음 다시 또 테라코타, 그 다음 이어서 이 위를 또 다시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테라코타 양 옆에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막아주신 다음 검은색 양털 요 이제 요 끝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로 와주신 다음 여기서 쭉 설치해가지고 요 테라코타 옆에 설치한 요 검은색 양털과 이렇게 같은 높이가 되도록 해주신 다음 이쪽에서 위로 2칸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대각선 위로 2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이제 똑같이 검은색 양털을 여기 옆까지 올려주신 다음 위로 2칸, 그 다음에서 왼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주시고 똑같이 대각선 위로 2번. 이제 다시 테라코타 들어주시고 요 이제 테라코타 이렇게 가로로 설치한 거 있잖아요. 여기보다 한 칸 높이 이렇게 설치. 그다음 요 위도 똑같이 요 대각선 위쪽에다가 이렇게 한 칸씩. 그다음 나머지 빈 공간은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우는 거 조금 이따 하고 이제 옆에 머리 옆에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지금 보이시는 여기 이제 요 이제 세로 일자로 쭉 긴 요 검은색 양털로 와주신 다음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3칸 올라가 주신 다음 아래 기준 두 번째 칸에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요 맨 위쪽에서 빨간색 양털로 이렇게 위로 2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신 다음 이제 얼굴 채우고 마지막 인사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자유건축 주제로 잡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 나오는 이제 환상체 중 하나인 징벌새를 건축해봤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빠이.